아, 잘 안 돼요. 질문 있어요. 개인별 질문에 대한 정확한 해설. 내가 궁금한 것만 해결해요. 전문가의 손길, 과외 전문 Tutor114.
미래에도 영어 소통 능력이 정말 필요할까? AI가 통역해주고 기계가 대화까지 대신해주는 시대에 영어를 배우는 게 여전히 의미가 있을까요? 이 질문은 요즘 학생들이 자주 제게 묻는 말이기도 합니다. 얼마 전 한 학생이 수업이 끝난 뒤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선생님, 요즘은 번역기가 다 해주잖아요. 그럼 영어 공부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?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 그래, 번역기는 말을 대신할 수 있어. 하지만 마음을 대신 전할 수는 없단다. 언어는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도구가 아닙니다. 그 안에는 감정, 진심, 그리고 문화가 담겨 있습니다. How are you? 라는 인사 한마디에도 상대에 대한 관심과 온도가 스며 있죠. 기계는 그 문장을 바꿀 수 있어도 그 문장 속의 온기는 바꿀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영어를 시험 과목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다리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세상은 더 넓어지고 더 다양해질 것입니다. AI가 대화할 수 있는 세상이 오더라도 결국 그 AI를 사용하는 건 사람입니다. 그리고 사람과 사람이 만나려면 여전히 소통의 언어가 필요하겠죠. 영어를 배우는 일은 단지 말하기 기술을 익히는 게 아닙니다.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다른 사람의 생각을 존중하는 마음을 배우는 일입니다. 그 마음이 바로 미래의 경쟁력입니다. 고등부 영어과외는 단순히 성적을 위한 공부가 아닙니다. 미래의 세상에서 사람답게 소통하기 위한 첫 연습입니다. AI는 통역할 수 있어도 공감은 통역할 수 없습니다. 그 공감의 언어를 배우는 것이 우리가 영어를 배우는 진짜 이유 아닐까요?
튜터 114는 개인적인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상담으로 학생 개인에게 가장 효과적인 수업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